무쏘스포츠, 무쏘 칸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 선수율 없이도 48개월 3.9% 금리, 선수금 없이 60개월 5년 동안 4.5% 금리, 선수금 없이도 72개월 6년 동안 5.3% 금리 운영하고 있고요. 연말이기 때문에 코리아 세일 페스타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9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차량 같은 경우 5% 할인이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4천만 원이다 하면은 200만 원 정도 할인이 있으니까 지금 나오는 무쏘스포츠, 무쏘 칸이나 9월 31일 이전에 나온 것이나 똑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5% 200만 원 할인 받고 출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쏘 스포츠나 칸 같은 경우에는 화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는 부가세 환급 가능하시고요. 법인도 연세금 28,500원이고 취득세 낼 때도 5%로 저렴하기 때문에 사업자분들은 좀 유리하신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요런 9월 31일 이전 요 200만원 할인받는 차를 바로 출고될 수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원하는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과 함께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쏘 EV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들어가시면은 12개월 무이자, 선수율 30% 내시면 4.5% 금리, 선수금 없이도 60개월 4.9% 금리, 선수금 없이 6년 동안 72개월 5.3% 금리, 저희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원 할인, 쌍용자동차 KGM 두 대째 구매하신다 10만원, 세 대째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예, 보조금이 거의 소진됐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보조금 남아있나 확인해 드리고 남아있는 차량 바로 출고될 수 있는 차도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액티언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고요. 선수금 없이도 48개월 3.9% 금리 이용하실 수 있고, 선수금 없이 60개월 5년 동안 4.5% 금리, 선수금 없이 6년 길게 6년 동안 5.3% 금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세일 페스타 해가지고 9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차량이라고 하면은 7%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연말 조건이기 때문에 좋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시차 해가지고 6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거는 또 50만원 할인이 추가로 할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량 가격이 만약에 옵션 넣어가지고 한 4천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47에 28, 280만 원에 50만 원 받는다고 하면은 300만 원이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차들을 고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중고차, 저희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 원, 쌍용차 KGM 차를 두 대째 구입하신다 10만 원, 세 대째 구입하신다 20만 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액티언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도 엄청 이쁘게 나왔고 9월 31일 이전 차 7% 할인 받고, 그리고 6월 31일 이전에 전시차까지 50만원 할인 받아서 300만원 초반대 할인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바로 할인 받을 수 있는 차 찾아봐 드리고 견적도 내드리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티언 하이브리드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 가능하시고요. 선수금 없이 60개월 5년 동안 3.9% 금리, 선수금 없이 6년 72개월 동안 4.9%라는 금리 이용하실 수 있고요. 슬림페이 플랜, 저번 달에도 있었는데 이번 달에도 인기가 좋아서 다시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단 금리는 3.9로 진행이 되고요. 선수율 20% 그리고 30% 그리고 선수율 없이도 진행이 가능하신데 20% 내시고 36개월짜리로 운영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64%를 유예를 시켜드려요. 이 말이 뭐냐, 36개월 이후에 64%를 갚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수율 20%를 미리 내기 때문에 64% 유예시켜 드린다고 했으니까 이 나머지 차액 16%에 대한 금액만 36개월 동안 갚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64%에 대한 금액을 일시불로 상환을 하시거나 아니면 차로 타고 계시는 차로 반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때 가서 시행될지 안 될지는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그때 가서 또 재할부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30% 선수율 30% 내시면은 60개월로 진행이 되는 것이고, 요거는 60개월이고 50%에 대한 금액을 5년 이후에 갚으셔도 돼요. 유예를 시켜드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50%를 유예시키고 선수율 30%까지 냈기 때문에 이 60개월 5년 동안은 20%에 대한 남아있는 20%에 대한 금액만 내기 때문에 이 월 19만원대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 19만원대로 쭉 내시다가 이 5년 이후에 차량 이 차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50%를 내시고 차량을 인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타시고 계신 차량으로 반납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때 가서 재할부를 하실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 부담금이 없는 이런 유예 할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수율이 없다고 하더라도 50% 유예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명하게 월 할부금 조금씩 내시면서 액티언 하이브리드 가져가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고차 사업팀에다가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원, 쌍용차 KGM차 2대째 10만원, 그리고 3대째 사신다 20만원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바로 플랜페이 할부 어떻게 하는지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견적도 내드리고 바로 출고될 수 있는 차량 찾아봐 드려서 11월 안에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고요. 선수율 없이도 60개월 5년 동안 3.9% 금리, 선수율 없이도 72개월 6년 동안 4.9% 금리 운영하고 있고요. 코리아 세일 페스타 연말에 드디어 나왔습니다. 7월 31일 이전 생산된 거는 10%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10%라고 하면은 3,500만 원이다 하면 350만 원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선택 1이 10% 할인이고요. 그리고 선택 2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는 거예요. 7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걸 기준으로 하고, 선수율이 10% 들어가면 무이자 48개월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48개월 4년 동안 무이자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조건이죠. 그래서 10%를 할인 받을 것이냐, 아니다, 나는 무이자 48개월로 하겠다. 요 둘 중에 하나를 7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차량을 출고하시면 이렇게 토레스 하이브리드 요런 좋은 조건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7월 31일 이전에 완성됐는데 전시까지 돼 있다 그러면은 50만원까지 중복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0% 할인받고 거기다가 플러스 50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뭐 거의 한 400만 원 돈 되겠네요. 이건 뭐 영업사원들이 차량 살 때 한 요 정도 혜택을 받는데 거의 뭐 직원가 정도로 사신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중고차 사업팀에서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 원, KGM 차를 두 대째 이용하신다 10만 원, 세 대째 이용하신다 20만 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들은 뭐 많이 있지도 않지만 월초에 빨리빨리 빠져나가기 때문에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7월 31일 이전 생산된 거 있어요 물어보시면은 원하는 색상, 옵션, 등급 말씀해 주시면은 빨리 한번 찾아봐 드리고 견적도 내드리고 이번 달에 10% 50만원 할인해서 나갈 수 있게 준비해 드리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토레스 밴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 12개월 무이자 가능하시고요. 선수금 없이 48개월 3.9% 금리, 선수금 없이 60개월 4.5% 금리, 선수금 없이 72개월 6년 동안 5.3% 금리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세일페스타가 나왔습니다. 연말에 조건이 좋죠. 그래서 9월 이전, 9월 31일 이전에 생산된 차량 같은 경우 7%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할인이 주어지고 있고요. 토레스 밴 같은 경우에는 제외됩니다. 그리고 저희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원 할인, 쌍용차 KGM 차를 두 대째 사신다 10만원 할인, 세 대째 사신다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레스 가솔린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9월 31일 이전 차나 지금 차나 어차피 동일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7% 할인 받으셔서 출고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차량 빨리 한번 찾아보고 요 7% 할인되는 차량 찾아보고 견적과 함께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EVX, 토레스 EVX 밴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고요. 선수금 없이 60개월 5년 동안 3.9% 금리, 선수금 없이 72개월 5.3% 금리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원, KGM차 두 대째 이용하신다 10만원, 세 대째 이용하신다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렉스턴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11월이죠. 선수율 50% 내시고 12개월 무이자, 선수금 없이 48개월 3.9% 금리, 선수금 없이 60개월 4.5% 금리 이용할 수 있고요. 선수금 없이 72개월 6년 동안 5.3% 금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리아 세일 페스타 해서 연말에 이제 퍼센트 할인이 가끔씩 들어가는데 9월 30일 이전 생산된 차량은 5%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7월 이전에 생산됐는데 전시까지 됐다 하시면은 100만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리안 세일 페스타랑 중복 가능하고요. 그래서 5% 할인 받으시면서 100만원까지 할인 받는 차량 구매하시고 싶다고 하시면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이런 퍼센트 할인 받고 100만원 할인 받는 차들 찾아봐 드리고 견적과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고요. 선수금 없이 48개월 3.9% 금리, 선수율 없이도 60개월 4.5% 금리 가능하시고요. 선수금 없이 6년 동안 5.3% 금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일 페스타 해서 6월 31일 이전에 완성된 차량은 50만원 할인이 있고요. 7월 이전에 생산됐는데 전시차다 그러면은 50만원 할인이 추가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 판매하시면 10만원, KGM차 두 대째 이용하신다 10만원, 세 대째 이용하신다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출고하시고 싶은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원하는 옵션, 등급, 색상 말씀해 주시면은 견적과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란도 2025년 11월 판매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수율 50% 내시면 12개월 무이자 할부 가능하시고요. 선수금 없이 48개월 3.9% 금리, 선수금 없이 60개월 5년 동안 4.5% 금리, 선수금 없이도 72개월 6년 동안 5.3% 금리 이용하실 수 있고요. 세일 페스타 해서 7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50만원 할인, 거기다가 전시차다 하시면 50만원 할인까지 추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사업팀에다 중고차를 판매한 경우 10만원 할인, 그리고 KGM차를 두 대째 이용하신다 10만원, 세 대째 이용하신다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택시, 토레스 하이브리드 EVX, 토레스 바이퓨얼, 액티언 하이브리드까지 기본은 100만원, 토레스 100만원, 하이브리드 100만원, 액티언 100만원, 하이브리드 100만원. 일시불로 하신다 50만원, 토레스 바이퓨얼 50만원, 토레스 하이브리드 50만원, 50만원, 50만원. 예, 할인이 주어지고 있고요. 선수율 50% 내시면은 12개월 무이자, 선수율 없이도 48개월 3.9% 금리, 그리고 선수율 없이 4.5%로 60개월 동안 해드리고 있고요. 선수금 없이 72개월 5.3% 금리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일 페스타 해서 기존의 토레스, 토레스 하이브리드, 액티언, 액티언 하이브리드 일반 차량 조건과 동일하게 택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앞에 조건들을 보셔가지고 토레스 하이브리드 10% 할인도 주어지고 있고, 그리고 액티언 같은 경우 7% 할인, 이런 것들을 동일하게 세일 페스타 적용된다는 점 이용하시면 되고요.
쌍용차 KGM차를 두 대째 이용하신다 10만원 할인, 세 대째 이용하신다 20만원 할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